밤마다 심한 코골이로 깬다면 파킨슨병 의심신호. 잘 때 코를 고시나요? 또는 자주 깨서 피곤하신가요? 이 증상이 파킨슨병 위험과도 연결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유익한 건강정보 빠르게 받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최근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치료받지 않은 폐쇄성 수면 무호흡증이 파킨슨병 위험을 크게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. 수면 무호흡증은 밤에 기도가 좁아지며 호흡이 반복적으로 멈추는 질환인데요. 코골이, 질식감, 자주 깨는 증상이 나타나고 낮 동안 심한 피로를 유발합니다. 심한 경우 산소 부족으로 인해 심장 내에 부담이 생겨 고혈압, 심근경색, 뇌졸중까지 이어질 수 있고 특히 중년 남성과 폐경 이후 여성에게 많이 나타납니다. 치료받지 않은 무호흡증 환자는 치료한 사람보다 파킨슨병 발병 위험이 거의 두 배나 높았습니다. 양압기 치료, 구강장치, 체중관리 등으로 증상을 개선할 수 있으니 방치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. 밤마다 코를 곤다면 반드시 검사 받아보세요. 작은 관리가 큰 병을 막아줍니다.